어린이 보호구역이나 주택가 이면도로에서 시속 삼십 킬로미터 이하로 차량을 운행하자는 취지로 지난 사월부터 안전속도 오공삼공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제도 시행 이후 교통사고가 크게 줄어 반응이 좋았는데 뭐 때문인지 대구시의원이 이 제도를 완화 적용하자는 의견을 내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조재한 기자입니다.
강성환 대구시의원은 대구시의회 본회의 오 분 발언에서 안전속도 오공삼공 정책 변경을 요구했습니다. 어린이 보호구역에 적용하고 있는 시속 삼십 킬로미터 제한 규정을 야간 시간대나 휴일 등 어린이 통행이 거의 없는 시간대에는 완화 적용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시속 삼십 킬로미터는 거의 정지 수준인데도 단속에만 치우치고 있다며 여론조사에서도 칠십 퍼센트 이상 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밤늦은 야간이나 휴일에는 어린이들이 전혀 다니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과속 단속 카메라가 작동해서 단속이 되는 사례가 많으며 삼십 킬로미터라고 하면 말 그대로 거의 정지에 가까운 속도입니다.
안전속도 오공삼공은 간선도로 등 주요 도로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 주택가 이면도로, 어린이 보호구역 등은 삼십 킬로미터로 제한하는 규정입니다. 지난 사월 십칠일 전면 시행에 들어간 뒤 백 일 동안 교통 사망사고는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삼십이 퍼센트 줄었습니다. 특히 안전속도 오공삼공이 적용된 지역에서는 사망사고가 오십사 퍼센트 줄어든 반면 적용되지 않은 지역에서는 오십 퍼센트 늘었습니다. 오공삼공 속도 제한이 사고를 줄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대구뿐 아니라 전국적으로 전면 시행 육 개월을 지나고 있습니다.
이게 뭐 대구시만 하는 것도 아니고 전국적으로 이제 하는 그 공통대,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법에 의해서 시행되는 거다 보니까 우리가 뭐 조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어린이 보호구역은 무조건 천천히 가야 된다 하는 그런 문화를 정착시키는 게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안전속도 오공삼공 시행으로 교통안전이 크게 향상됐는데도 시민을 대변하는 의회에서 제한속도 완화 주장이 나온 겁니다. 시의원이 의회에서 시민 안전을 고려하지 않는 근시안적인 의견을 제안한 것은 부적절하다는 비판이 나오는 등 때 아닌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MBC 뉴스 조재한입니다.